안녕하세요. 완전합격 제과제빵 김창석입니다. 자, 오늘은요, 일반 빵 배합표를 천연발효빵 배합표로 변환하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변환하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황금비, 배합표의 황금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될 듯 싶습니다. 예전에 제가 처음 제과제빵을 배우던 시절에는 이 빵의 레시피와 빵 만드는 법이 아주 중요한 음, 제과 제빵인으로서의 권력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인터넷이라고 하는 것이 발달되고, 그리고 많은 훌륭하신 분들이 유학을 갔다 오거나 그리고 대학에서 제과제빵을 체계적으로 배우고 난 후 현장에 들어가서 자신의 경험을 글로 혹은 어, 많은 경험을 쌓으신 기능장님이라든지 명장님들이 좋은 책들을 써서 좋은 레시피와 제조법들이 많이 공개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어, 그렇게 많은 레시피와 제조법들이 공개되어 있는 만큼이나 소비자들은 어, 더욱더 개성이 강해지고 있는 듯 싶습니다. 개성이 강하다는 얘기는 맛의 기준, 빵 과자에 대한 맛의 기준에 대해서 자기만의 기준이 생기기 시작하고 있다라는 거죠. 범용적, 즉 많은 사람의 입맛에 맞는 레시피는 가면 갈수록 사라져가고 어, 그 폭이 좁은 소수의 사람들의 입맛에 맞는 그런 제품들이 예, 제품들로 이렇게 세분화되고 있는 듯 싶습니다. 그렇다면 황금 레시피도 마찬가지로 그 지역의 특징에 맞게끔 변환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범용적인 배합표가 인터넷과 책을 통해서 혹은 선배들을 통해서 얻었다면 그것을 가지고 이제 빵을 만든 다음에 최종 제품을 소비자에게 시식을 통해서 권해드리면서 그 소비자와의 접점을 통해서 그 접점에서 소비자들의 의견, 컴플레인, 칭찬 이러한 것들을 어, 어, 가름하야, 그러니까 대, 평균을 통계치를 내야 되겠죠. 평균과 통계치를 통해서 가름하야 어, 적절한 레시피의 변환이 필요한 듯 싶습니다. 지금 이 강의에서는요, 지금 빵에 있어서 어, 일정 부분의 사람들이 좋은 발효, 좋은 숙성, 그런 방식으로 만들어지는 빵을 원하는 고객이 어느 정도 형성이 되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공장제 효모와 제빵 계량제를 이용해서 만들었던, 만들었던 레시피와 제조법을 천연 발효빵으로 변환을 시켜서 소비자에게 다시 제시해야 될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절대적인, 어, 값은 아니고 이것은 어디까지나 예시적인 것이며 그 약간의 오차가 발생될 수 있음을 미리 말씀을 드리며, 이것은 제가, 아, 만드는 종을 일반 빵에 비교해서, 어, 제가 이제 강의 시간에 설명을 드리고 예시를 통해서 보여드리고 실습을 통해서 증명하고 하고 있는 레시피를 한번 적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배합표를, 에, 일반적인 배합표죠. 공장제 효모와 제빵 계량제를 집어넣는 일반적인 레시피를, 에, 천연발효 빵으로 변환할 때 약간의 참고를 하시면 좋을 듯 싶어서, 아, 강의의 일부분을 한번, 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에 적혀 있는 것은, 아, 계산하기 편하게 일반 빵을 기준으로 했습니다. 아, 요즘은 제빵 계량제는 기본적으로 안 들어간다 라고 해야죠. 이 수업에서는. 아, 그래서 이제 제빵 계량제가 들어가지 않은 상태에서, 어, 기본 재료들이 들어갈 때 이스트가 일 점 오 퍼센트, 밀가루 백일 때 일 점 오 퍼센트 집어넣으면 제빵 계량제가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일 차 발효가 한 세 시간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일 차 발효가 세 시간 정도 소요되는 것을 기준으로 해서 제가 샤워종으로, 예, 샤워종의 종류에 따라서 혹은 샤워종의 제조법에 따라서, 어, 활력, 즉 발효력의 차이가 있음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어, 제가, 아, 쓰는 그 샤워종, 샤워종의 그 제조법과 활력을, 에, 공장제 이스트와 비교했을 때 일 점 오 퍼센트의 효과를 내려면 밀가루와 동량을 집어넣으면 되더라 라는 결과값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밀가루와 동량의 샤워종을 넣었을 때 일 차 발효가, 어, 세 시간 정도가 소요가 됩니다. 자, 그것을 기준으로, 아, 적었습니다. 그래서 강력분이 백일 때 밀가루를 천오백을 넣습니다. 그렇다면 열, 퍼센티지의 열다섯 배의 배가 됩니다. 그래서 육십팔 곱하기 십오에서 천이십, 이 곱하기 십오에서 삼십, 일 점 오 곱하기 십오에서 이십이 점 오 이렇게 해서 천오백, 어, 강력분 천오백이죠. 어, 물 천이십, 그리고 소금 삼십, 공장제 효모 이십이 점 오. 자, 이것을 자, 천연발효빵으로 변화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생이스트 일 점 오를 기준으로 했을 때의 종은 밀가루와 동량입니다. 동량. 그래서 천오백의 동량의 밀, 어, 샤워종이 들어가려면, 어, 샤워종이, 에, 그러니까 밀가루가 밀가루에서 오백을 뺀 천, 천에, 천에 잘 안 보이니까 이쪽으로 제가 자리를 좀 옮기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보이시죠? 자, 강력분 천오백에 오백을 빼면 천이 되죠. 천. 자, 샤워종, 자, 강력분 천에 동량 천을 집어넣습니다. 천. 그러면 이 샤워종 천은 앞 시간에 샤워종 만드는 법을 공개했습니다. 그것을 기준으로 해서, 자, 일 대 일의 비율로 들어가는 것을 썼습니다. 저는 그 이유는, 어, 샤워종으로 빵을 만들었을 때 한국 사람들은 그렇게 신맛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신맛을 좀 마일드하게, 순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저는 묽은, 어, 방법을 썼습니다. Levain liquide라고 일, 일명하죠. 일 대 일 방법이었습니다. 그래서 물 오백에 밀가루 오백, 그래서, 어, 천이 되죠. 천. 그러니까, 어, 여기 오백에 요 샤워정 안에 밀가루가 들어있는 겁니다. 밀가루가. 그래서 천오백이 되는 거죠. 밀가루는. 그리고 물은 오백이 여기 있는 거고요. 자, 물은 천이십이죠. 천이십인데 오백을 빼야죠. 왜냐하면 샤워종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백이십, 오백이십. 그리고 소금은 그대로 삼십오고, 그리고, 어, 공장제 효모는 뺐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었을 때 약간의 대기차기는, 대기의, 반죽의 대기의 차이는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곡류가 분해되면은 물이 생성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되기는, 음, 자신의 경험으로, 어, 조절이, 에, 조절을 해야만 되지, 그것을, 어, 그대로 했을 경우에는 약간의 또 차이가 발생됨을, 어, 말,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간단하게, 어, 저의, 저의 일반 빵을, 일반 빵 배합표를 천연발효빵 배합표로 변환하는 방식을 설명해 보았습니다. 자, 이것으로서 오늘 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